이 프로그램은 윤충모가 제작 협조합니다.
했어요. 잘생기셔가지고.
당원도 아닌 분이 큰 8개월 만에 대통령 후보까지 하늘이 사람을 내린다고 해서.
많은 기업인들을 어떤 비리가 있는 범죄자 취급을 하는 그런 정부도 있었고,
나는 처음부터 좋은 건 아니고 너무 추미애하고 조국이 지랄했어.
노동계도 좀 인식을 좀 달리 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의 이 산업이 더 고도화돼 나가는데 함께 힘을 합쳐야 되는 그런.
듬직스럽고 아주 진짜 진짜 진짜.
이 프로그램은 윤충모가 제작 협조합니다.